안녕하세요, Cooda입니다. 가끔 아무 문제없는 영상인데 노란 딱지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금지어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몇몇 유튜버는 이 특정 단어를 다른 말로 바꿔서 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사용하면 안 되는 특정 단어가 무엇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특정 단어를 사용하면 어떠한 원리로 노란 딱지를 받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특정 단어를 사용하고 초록색 딱지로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유튜브에서 사용하면 안 되는 단어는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이 단어를 사용해야 하는 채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백종원 대표님은 요리를 하기 위해 칼을 들고 있으며 이근대위는 총을 들고 사용법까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공익광고 영상은 담배나 마약 등의 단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동영상을 업로드할 때 카테고리를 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동영상의 주제가 무엇이냐에 따라 금지어가 모두 다릅니다. 일반적인 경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은 교육 채널이기 때문에 칼이나 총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필요도 없고 사용해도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사용하면 안 되는 단어지만 한두 번 정도 사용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복적으로 빈번하게 사용하는 경우 당연히 노란 딱지를 받습니다. 음식이 맛있어도 욕하고 맛이 없어도 욕하고 기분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습관적으로 욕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연쇄 살인마를 보고 나쁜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 개새끼, 개새끼, 이빨을 다 뽑아 콧구멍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충분히 이해가 되기 때문에 사용해도 괜찮다는 뜻입니다. 상식선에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물론 삑소리를 넣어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주 시청자층이 아동일 경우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주 시청자층이 아동일 경우에는 특정 단어를 단 한 번만 사용해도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으로 노란 딱지를 받습니다. 아동에게 나쁜 말을 할 필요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외국의 경우 아동 보호를 적극적으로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노란 딱지가 아니라 채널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면 아동용 콘텐츠를 다루시는 분들은 각별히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두 번째는 특정 단어로 노란 딱지를 받는 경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동영상을 업로드하면 바로 유튜브 인공지능이 광고 적합성 검사를 하게 됩니다. 광고 적합성 검사는 인공지능이 하기 때문에 메타데이터를 확인합니다. 메타데이터란 텍스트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동영상의 제목, 설명, 그리고 자동 자막 기능으로 동영상에서 사용한 모든 텍스트를 확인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제목입니다. 인공지능은 제목에 쓰여진 키워드를 핵심 키워드로 이해하기 때문에 제목에는 금지어를 사용하면 바로 노란 딱지를 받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금지어를 사용해서 노란 딱지를 받았을 경우 초록색 딱지로 변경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특정 단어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주제였다면, 그리고 상식적인 수준에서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된다면 재심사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인공지능은 메타데이터인 텍스트만 가지고 여러분의 채널을 검사하기 때문에 이해력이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할머니 손 칼국수라는 단어를 인공지능 입장에서 보면 할머니, 칼 이렇게 이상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인공지능이 아닌 유튜버의 직원이 직접 확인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노란 딱지를 받은 영상은 이 부분에서 재검토 또는 재심사 아이콘을 클릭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손끝에 기를 모아서 공손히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영상이 심히 걱정이 되기 때문에 손바닥에 왕자를 그리고 업로드 버튼을 클릭할 예정입니다. 하여튼 재심사는 한 번만 가능하기 때문에 제목 및 설명글을 변경하신 후 재심사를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심사를 요청하면 한국어가 가능한 유튜브 직원이 직접 확인합니다. 수익 창출에 광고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가 보기를 클릭하면 유튜브 직원이 직접 확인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면 자동으로 초록색 딱지로 변경됩니다. 직접 검토로 직원이 직접 확인했다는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대로 노란 딱지가 유지되고 있다면 동영상을 삭제하고 문제가 되는 부분을 수정하신 후 다시 업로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멤버십 가입은 990원입니다.